횡설수설 발생해주는 나, 너 조심해라. 응? 차 모가지 잡으면 네 아버지 남바에다가 지난날 기억, 너 살인자 맞아. 코 건들지 말고 잘 살아. 알았어? 응? 남편을 하려면 억지로 오지 마. 알았어? 내가 너 같은 인심을 꼭 상실로, 기억 상실로 내가 내보냈어. 그러나 두고 보면 너도 기억. 그런 게 내 목에다가 뭘 그어놓고 네가 살았는가 잘 봐. 알았냐, 아줌마? 응? 부주리. 나는 당신처럼 시댁에다가 새아기도 없어. 며느리도 없고 돈 쓸 일도 없어. 아줌마 눈 치우지 마. 알았어? 치안 본부장이 뭔지 알고 살아. 아줌마 내 기억 건들지 마. 앞으로 사람 없어진 돈 내 앞에 다시 한번 놨다 봐. 아줌마 마구잡이를 글 올린 게.